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같이 보신 법요집 침을 묻혀야지 안 나지. 5페이지 보게 되면 너무나 소중한 인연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5페이지입니다. 이름 얼굴 모르지만 한 나라에 태어남은 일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하루 동안 동행하며 희노애락 함께함은 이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일세. 하룻밤을 꼬박 새며 철야하는 관계 속엔 삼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한 고을에 태어나서 동족으로 살아가면 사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라. 한 마을에 태어나서 동고동락하는 관계 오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하룻밤을 동침하며 스쳐가는 이 사이에도 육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 있네. 한 집안에 태어나서 일가 친척 되는 것은 칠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아내 되고 남편 되어 부부로서 사는 것은 팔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며, 페이지 넘겨서 같은 부모 슬하에서 형제자매 되는 것은 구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부모 되고 자식 되고 스승 되고 제자 되면 1만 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일세. 남의 부모가 된다는 것이 작은 인연이 아니고, 또한 남의 자식, 자녀가 된다는 것도 작은 인연이 아닙니다. 적어도 1만 겁의 인연이 돼야만 남의 부모가 될 수 있고 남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보통 우리가 겁이라고 얘기하는데, 겁이라고 하는 건 얼마나 많은 시간일까? 그냥 쉽게 얘기하면 겁이라고 하는 건 지구의 나이가 1겁입니다. 지구의 나이가 태양계가 약 50억 년 정도 됐는데 지구의 나이도 약 그 정도 됐다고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약 50억 년 전, 정확히 46억 5천만 년이 하지만 어쨌든 지구의 나이가 1겁이에요. 그럼 지구의 나이에 만 배를 수많은 생에 걸쳐서 선공덕을 심어야만 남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남의 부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그 인연이 얼마나 정말 소중한 인연인가. 내 아이로 태어나줬으니까, 내 부모로 나를 낳으셨으니까 이게 너무너무 소중한 거죠. 그래서 요 짧은 글 가운데, 정말 이 5, 6페이지 짧은 글 가운데 다섯 줄밖에, 다섯 단락밖에 안 되지만 요 가운데서 우리 모든 삶의 인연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아주 깊은 철기가 들어있습니다. 요건 원래는 이제 화엄경에 나오는 말씀인데, 화엄경에 나오는 말씀을 갖다가 성문의범에서, 여기 제가 밑에 성문의범 써놨습니다. 성문의범 학원 173쪽으로 써놨습니다만, 그 성문의범에서 짧게 몇 줄로 다 이렇게 원문만 그렇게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이제 우리 이렇게 사언을 풀다 보니까 다섯 단락이 이렇게 됩니다. 다섯 연이 됩니다만 정말 소중한 인연이 아닐 수가 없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절에 들어 살긴 살지만 사실은 스승님의 은혜와 부모님의 은혜가 같습니다. 제자된 은혜와 자녀된 은혜가 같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만 은혜가 있는 게 아니라 자식으로 태어난 사람도 부모한테는 그 자녀가 은혜로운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은혜하면은 윗사람들이 아랫사람들에게 끼쳐주는 건 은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아랫사람들이 윗사람에게 정말 기쁨을 주고 삶의 어떤 그런 그 희망을 줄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아이는 부모에게는 은혜를 끼쳐주는 거죠. 제가 늘 얘기하면 효도 효자가 보면 늙을 노 밑에다가 아들 자자 썼습니다. 늙을 노는 옛날 늙을 노 이렇게 흙토 밑에다가 흙토에다가 내려 그 빗금 그은 것이 늙을 노인데 밑에다가 이렇게 변화할 그 시자를 써야만 늙을 노라고 하면 그거 빠져 있으면 늙을 노입니다. 그 늙을 노와 아들 자자가 같이 묶여 있는 게 효도 효자인데 뭐냐면 시니어와 주니어가 함께 함께 살아가는 것, 서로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효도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자녀가 부모한테 잘하는 것만 효도가 아니라 부모가 계시기 때문에 자녀가 효도도 할 수 있지만 자녀가 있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수도 있으니까 사랑자자와 사랑효자는 같은 겁니다. 우리가 효도 효자를 쓰기도 하지 효도효라고 새기기도 하지만 사랑효라고도 새겨요. 해석을 할 때 사랑효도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한테만 하는 것만이 효가 아니라 부모가 자녀한테 사랑을 내려 사랑하는 것도 효예요. 우리 여기 연슬이도 있고 그렇지만 연슬인가?
네.
연슬이도 있고 그렇지만 엄마가 아빠가 연슬이를 사랑하는 것, 할아버지 할머니가 연슬이를 사랑하는 게 다 이게 효도예요. 연슬이가 엄마 아빠한테, 연슬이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잘하는 것이 효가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가 연슬이한테 잘하는 것도, 잘 키우는 것도, 정말 훌륭하게 키우는 것도 그게 효입니다. 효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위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위아래가 없이 서로 어울리는 조화의 세계입니다. 조화의 세계거든요. 효도효자를 우리가 할 때 항상 아, 이건 밑에서 위로 다 해주는 거라고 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만의 콩떡입니다. 정말 효라고 하는 거는 위아래가 함께 어울려서 멋진 그러한 패밀리를 형성하는 거예요. 조화로운 패밀리를 형성하는 것이 그게 효입니다. 근데 우리는 한문을 해석할 때 항상 밑에서 위로 하는 것만 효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효는 일방적인 효입니다. 왜냐하면 그 옛날에는 물론 요즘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다 윗사람이 잘하는 것보다 아랫사람이 잘해주기를 많이 바랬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글을 쓴 사람도 다 윗사람 어른들이 쓰셨고, 그런데 지금 와서 이렇게 저는 제가 그 효를 효자를 해석을 해보니까 제 얘기는 아니에요. 17세기경, 18세기경에 중국의 아주 유명한 그 한문학자가 있었습니다. 중국 사람이에요. 청나라 때는 한 200년 정도 됐다는데 그 당시에 그 청나라 때 뚜안 위차이라고 하는 단옥제라고 우리가 보통 우리 한문 발음 단옥제인데 그 뚜안 위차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원주의죠. 설문해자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이렇게 두껍습니다. 아주. 그래서 설문해자를 설해 문자로 글자를 바꿔 이렇게 한 장씩 떼서 읽으면 설해 문자가 돼요. 그러니까 해설, 설해를 거꾸로 해설이 되죠. 문자를 해설하는 것인데 한자 한자마다 그 글자가 이루어진 배경이라든가 역사라든가 이런 걸 쭉 설명하는 것이 설문해자예요. 설문해자, 문자를 해설하는 책인데 거기에 보게 되면 효도효자를 얘기하기를 효도효자는 자비자자 써가지고 자야라 그랬습니다. 효는 자야라. 효라고 하는 것은 사랑자자 자의 뜻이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끼쳐주는 게 사랑이에요. 물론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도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라고 하지만 정말 그 사랑이라고 하는 통괄적이에요. 아빠가 아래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사랑이지만 자녀가 엄마 아빠 사랑하는 것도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뭐가 되죠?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자자를 보게 되면 이자자 밑에다가 마음자 써가지고 이자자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사랑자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자자 이렇게 검은 해자 두 개를 썼는데 그걸 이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옆에 삼수변이 빠져서 삼수변이 있으면 불어날 자자예요. 물이 불어나다. 자꾸 부풀어 오르다 이러는데 그 삼수변이 빠져 있어도 불어날 자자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뭔가 사랑을 하게 되면 불어나야 돼. 마음이 더 넉넉해지고 마음이 더 정말 기쁘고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닐 비자는 어떻게 썼죠? 슬플 비자는 어떻게 썼죠? 아닐 비자 밑에다가 마음자 썼습니다. 그건 뭐냐면 정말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절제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무조건 부모가 자녀한테 오냐오냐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잘못을 바르게 지적해서 바른 길로 가게끔 해주는 것. 잘못된 것을 없애주는 것. 그 아이가 자라면서 잘못된 것을 아닐 비자, 비를 통해서 없애주는 거예요. 애가 만약에 무슨 좀 안 좋은 애들하고 어울리게 되면 바른 길로 가게끔 해주고, 아이가 만약에 무슨 마약을 하게 되면 못하게끔 해주고, 아이가 뭔가 무슨 좀 그 폭력배들과 어울리게 되면 역시 못하게끔 그걸 제재해 줄 수 있는 게 비예요. 그래서 아닐 비자 밑에다가 마음 썼으면 슬플 비자라고 하지만 그것도 역시 사랑 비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효도효, 사랑자, 사랑, 슬플 비 이건 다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정말 효도라고 하는 게 뭘까? 효도는 위와 아래가 함께 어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는 곧 자야. 스스로 저 사랑자자 자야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 뜻을 봤을 때 지금 여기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다 부모가 있고 자녀가 있잖아요. 아니면 저같이 그냥 수양딸, 수양아들 삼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제가 수양딸, 수양아들 삼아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있는데, 제가 아들 삼으면 저한테 수양아들이고 수양딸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있는데 없으면 그렇게 삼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뭐냐면 제자가 곧 아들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은 혼자 살기 때문에 제자가 아들이에요. 제자가 사랑하는 자녀죠. 그래서 그런 사랑하는 자녀를 우리가 정말 열심히 잘 거두려는 마음을 가지면 그게 바로 내가 자에게, 아들 자자, 자녀 자자에게 내가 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이고 내가 비하는 것이고 내가 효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도 우리 현우 같은 경우 이렇게 수술하고 이렇게 할 때 현우 할머니도 계시지만 얼마나 마음 졸이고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여기 우리 여기 능상거사님도 계시고 여기 수미당 거사님 다 계시지만 정말 그 아이 위해 가지고 정말 다 정말 제가 봤을 땐 아주 일편단심이 돼가지고 기도를 올려줬어요. 정말 그 공덕이 안 갑니다.
왜냐면 그런 마음이 그게 바로 효고 그게 바로 자예요. 그것이 바로 비고, 대자대비의 자와 비라고 하는 것은 효의 다른 말입니다. 효의 다른 말이에요. 우리가 불교하고 유교가 다른 것 같지만 그런 쪽에서 볼 때 유교에서 얘기하는 효의 의미와 불교에서 얘기하는 자비의 의미와 기독교에서는 사랑의 의미가 정말 다 똑같은 거예요. 어느 하나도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효는 위로만 올라가는 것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고 다 똑같이 자비고 사랑이고 효지요. 정말 소중한 것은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내게 내 아버지로 오셨을까? 어떻게 내 엄마가 내 엄마로 오셨을까? 어떻게 이 이쁜 딸이 내게 딸로 왔을까? 어떻게 이 소중한 아들이 내게 아들로 왔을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생각한다면 너무너무 소중한 관계죠. 여기 좀 두 분 사돈도 오셨습니다만 아들과 딸이 서로 인연을 맺어가지고 사돈 관계가 되는데 그것도 너무너무 소중한 관계죠. 왜? 적어도 아들, 딸, 사랑하는 아들, 딸을 함께 인연으로 해가지고 만난 인연이니까 너무너무 소중한, 역시 마찬가지로 이 인연도 만겁의 인연으로 저는 봅니다. 왜? 자녀를 통해서 만난 인연이니까. 그래서 이런 인연을 정말 소중히 생각할 때 이렇게 멋있는 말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지구의 나이가 46억 5천만 년이든 50억 년을 잡는다 하더라도 50억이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한 긴 시간입니다. 만약에 내가 1년에 1mm씩을 자라, 1mm. 맞아, 1년에 우리 손톱 자라, 손톱이 얼마죠? 1년에 한 3cm 정도 자랍니다. 넉넉 잡아 3.5cm라고 그러시죠. 왜냐면 3.5cm가 되면 매일 0.1mm씩 자라게 되면은 3cm, 3.5cm가 자라요. 1년이면은. 3.6cm 자라는데 한 요 정도 되겠죠. 손가락 하나 자라겠죠. 손톱이. 근데 그 손톱이 자라는 속도로다가 지구의 나이를 계산하면 얼마 정도 갈 것 같아요? 손톱이 자라는 나이로다가 지구의 나이를 46억 5천만 년을 간다면 얼마 정도 갈 것 같아요? 놀라지 마세요. 약 18만 킬로미터를 갑니다. 18만 킬로미터. 그럼 지구를 몇 바퀴 돌고 또 남죠? 네 바퀴 돌고 네 바퀴 반을 돕니다. 지구를 네 바퀴 반 도는 그 기간이 손톱이 자라는 속도를 자라는 그 기간이 지구의 나이예요. 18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시간이 흘러야 일겁인데 우리가 일겁 가지고 에이 그거 뭐 지구의 나이 얼마 된데 그렇게 환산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긴 시간이에요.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같다고 하면 1겁이라는데 그 1겁의 1만 배를 더 살아야만, 선근공덕을 심고 살아야만 부모가 되고 자식이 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여기 도복거사님 같은 경우 며칠 전에 꼬맹이를 잃었어요. 아니, 이제 그 꼬맹이가 이런 우리 그 생물학적 그 꼬맹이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데리고 있던 꼬맹이를 잃었어요. 근데 그 꼬맹이가 세상 떠났는데 얼마나 마음이, 저는 알아요. 마음 아픈 거 압니다. 근데 그 역시 소중한 인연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한 나라에 태어나가지고 같이 살아가는 것도 일천겁의 인연인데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몰라요. 우리 전국적으로 이렇게 우리 5천만 명이 살지만 5천만 명 다 서로 얼굴 알고 살지는 않지 않습니까? 모릅니다. 오히려 차라리 저 한 번도 보진 않았지만 텔레비전에 나오는 탤런트들은 알지 몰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도 평생 못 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다 모르지만 한 나라에 태어나가지고 같은 언어 문화를 사용하면서, 같은 언어 문화가 중요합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 산다는 것이 어마어마한 인연. 적어도 지구의 나이의 1000배를 선근공덕을 심어야 바로 한 나라에 태어난다는 거죠. 그러다가 평생에 한 번쯤 우리 만날 수도 있어요. 길 가다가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소중한 인연이죠. 하루 동안 동행하며 희노애락을 함께하면 2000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세라는데, 옛날에 어떤 그 소설가가 산포 가는 길이라고 하는 유명한 소설을 썼어요. 그 하루 동안 이렇게 걸어가면서 눈길을 걸어가면서 그 맺은 인연이 너무너무 소중한 거죠. 저 스페인인가 어디 가게 되면 왼쪽으로 그 왼쪽에 그 이렇게 그 저 바닷가로, 대서양 바닷가로 다 걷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영화를 해가지고 그 The Road라고 하는, The Road라는 그런, The Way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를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그 자기 아들의 유고를 등에 짊어지고 걸어가는 아버지의 그 얘기가 나옵니다. 아들이 그 길을 가려고 했는데 그만 사고가 나가지고 세상 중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아빠가 가서 그 유고를 찾아가지고 유고를 걸망에다 메고, 그리고 그 길, 자신이 가려고 했던 그 길을, 그 코스를 800km인가 얼마를 걸어갑니다. 걸어가면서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죠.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화엄경에 보게 되면 선재동자가 53명의 선지식을 찾아 헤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The Way에서 나오는 그 주인공이, 이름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 탤런트인데 아주 멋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이름이 100명 돌아야 되는데 그 The Way, 근데 이분이 그 자식 아들의 그 유고를 짊어지고 가면서 만난 인연들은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요.
학교 선생님도 만나고 이발하는 사람도 만나고 환경미화원도 만나고 노래하는 가수도 만나고 별별 사람 다 만나면서 가요. 거기서 삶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텍쥐페리가 쓴 어린 왕자를 보면서 야, 이렇게 이런 어마어마한 다른 세계도 있구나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우리 주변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소중한 인연이에요. 평생에 단 한 번밖에 못 만나더라도 그는 내게 소중한 인연이죠. 그래서 결국은 부모와 자식 간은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내한테 어떤 인연 있는 꼬맹이로 반려동물로 왔다가 가는 것도 이것도 소중한 인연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위해서 좋은 곳에 가라고 기도 한 번 더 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룻밤을 꼬박 새며 철야하는 관계 속에는 삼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인연 심은요. 우리가 보통 철야기도 하잖아요. 그 철야기도 하는 그 속에 삼천겁의 한 가지 선근인연 심은연이 있기 때문에 철야하는 거예요. 한 고을에 태어나서 동족으로 살아가면 한 고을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서울특별시, 강원도, 경기도 이런 걸 얘기도 하지만 조금 더 줄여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큰 고을로 얘기했을 때는 보통은 이제 구청 단위, 군 단위, 중소 도시 단위 이 정도 됩니다만 그 한 고을에 태어나가지고 동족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냐? 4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한 마을에 태어나는, 보통 한 마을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보통 옛날부터 25가구를 한 마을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25가구를 보통 한 마을에는 그 한 마을에 태어나가지고 동고동락하는 관계가 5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근데 우리 저기 여기 상림리 여기 상림 1, 2 제가 살아도 여기 제가 다 몰라요. 하도 제가 참석을 잘 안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그래도 어쨌든 소중한 인연입니다. 하룻밤을 동침하며 스쳐가는 사이에도 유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라고 하는데, 이 역시 화엄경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동침한다는 것도 소중한 인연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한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일가 친척 되는 게 뭐냐? 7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라는 거죠. 7천겁의 인연이에요. 일가 친척이 되는 것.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니, 그 누이와 매부와 나와의 관계가 무슨 관계? 7천겁의 인연이에요. 엄청 소중하죠. 올케가 되고 신부가 되는 것도 7천겁의 인연이에요. 작은 인연이 아니죠. 그 다음에 조금 높은 게 뭐죠? 아내가 되고 남편 되고 부부로서 사는 것이 8천겁의 인연입니다. 부부 인연 맺고 살잖아요.
그리고 구천겁이 뭐냐면 구천겁은 옛날부터 구천겁은 형제 자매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솔직히 부부는 헤어지면 남남이 될 수 있는데 형제는 아무리 헤어져도 남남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부보다 형제 자매를 더 한 촌수를 더 높이 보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부부가 더 가까울 수 있어요. 부부는 무촌이니까. 촌수가 없다고 하는 건 뭐죠? 가장 가깝기 때문에 촌수 자체가 없어진 거죠. 부모와 자식도 일촌인데 부부는 무촌이에요. 왜? 부모와 자식보다 더 멀 수도 있지만 부모와 자식보다 가까울 수 있기 때문에 무촌이에요. 왜? 제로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전혀 무관계할 수도 있지만 아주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 촌수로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아빠와 자녀의 관계, 엄마와 자녀의 관계는 일촌이에요. 할아버지와 나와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 할머니와 나와의 관계는 몇 촌이죠? 이촌이죠. 왜? 엄마 아빠가 이촌이니까. 그걸 다시 하나 덮었다니까 이촌이에요. 그러면 증조 할아버지는 몇 촌이에요? 삼촌이죠. 우리가 얘기할 때 연슬이가 연슬이 외삼촌이나 이렇게 아빠나 엄마 관계를 갖다가 삼촌이라고 하듯이 증조 할아버지는 나하고 삼촌 관계예요. 촌수가 삼촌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는 먼 게 아니에요. 사촌 관계는 뭐죠? 사촌은 엄마, 아빠의 형제와 나와 형제의 관계죠. 저쪽 관계. 그걸 갖다 사촌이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고조 할아버지가 고조 할머니 나하고 사촌이에요. 역시 소중한 인연이죠. 촌수가 그래 돌아가요. 우리가 그런데 보통의 삼촌 그러면 아빠의 형 보고 삼촌이라고 안 하고 아빠의 동생 보고 삼촌이라고 그러고 아빠의 엄마의 위아래는 다 삼촌이 되는데 고모 보고 삼촌이라고 안 하고 이모 보고 삼촌이라고 안 하죠. 근데 고모도 이모도 다 삼촌이에요. 근데 우리는 삼촌 그러면 남자들한테만 부르는 걸로 알아. 근데 그건 그냥 촌수가 삼촌일 뿐이지 부르는 그 호칭이 다르죠. 숙부라든가 뭐 아재라든가 뭐 무슨 뭐 다르게 부를 수 있죠. 근데 우리는 그냥 아빠 친구는 다 삼촌이야. 아빠 보니까 어떤 경우냐면 재밌는 게 뭐냐면 진짜 실제로 아빠하고 아빠의 사촌이면 뭐예요? 자기는 오촌이잖아요. 근데 가서 소개할 때 삼촌이야? 이런다고. 오촌인데 삼촌이라 그래요. 같은 부모 슬하에서 형제되고 형제자매 되는 것은 구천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고, 이제 시간이 다 돼가니까 곧 끝내겠습니다. 부모되고 자식되고 스승되고 제자되면 일만겁의 한 가지로 선근심은 인연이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이영현 거사님 오셨는데, 우리 이영현 거사님이 나이가 적다 55년생이시죠?
54년생이시죠. 그래서 저보다 한 살 아래신데 아들이 지금 고등학생이죠. 고등학생이 1학년인가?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40 넘어서 나으신 거예요. 40대 중반 넘어 나으셨는데 너무너무 그 아들도 너무너무 아빠를 좋아하지만 아빠가 너무너무 그 아들을 좋아하는데 그 아들이 축구선수예요. 축구선수인데 아주 늠름하게 잘생겼어요. 아빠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아빠도 잘생기긴 잘했는데 아들은 정말 잘생겼어요. 근데 그 아들이 축구선수인데 그렇게 아빠를 잘 따라요. 보통 요즘 아빠 잘 안 따르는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잘 따르더라고요. 근데 애가 신성이 됐어. 정말 신성이 됐는데 그러니까 뭐 아빠가 뭐 사랑을 온갖 사랑을 다 아들한테, 아니 그 위에도 또 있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늦게 늦둥이로 나니까 더 그렇게 사랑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라는 게 이런 거구나. 저는 우리 이영훈 거사님을 볼 때마다 그 얘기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참 소중한 인연이구나. 참 정말 소중하구나. 그래서 근데 이 오늘 승조 연슬이 그 두 남매를 두신 그 김형주 씨, 조정현 씨에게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맞죠? 축하드리고 연슬이도 반갑죠? 아까 연슬이 저기지? 승조네?
네.
승조 반가워. 잠깐만요. 내 승조한테 저거 하나 걸어줘야 돼. 요거는 끝나거나 걸어줘야 되겠네.
저기 봐요.
승조한테 이따가 내가 저기 염주 하나 걸어줄게. 어쨌든 얘기는 이걸로 끝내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오늘 그 모든 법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승조 앞으로 더욱더 무럭무럭 잘 자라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승조 할아버지, 승조 할머니 축하드립니다. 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아까 오셨나? 다 축하드리고 진심 축하드립니다. 엄마 아빠 더 말 필요도 없고, 그리고 저기 이제 앞으로 이제 외숙부, 외숙모 될 분들 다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자, 제 얘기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승조 내가 염주 하나 걸어줄게. 지금 이쪽으로 오셔요.
네.
요거 조금 이따 끄셔요.
사진을 또 찍어야 돼.
저기 가서 저기 권사님 저기 가서 하나만 갖다 주세요. 염주. 편하게. 하나만 갖다 주시면 됩니다.
이거예요?
예, 예. 예, 커도 됩니다. 하나만 주시면.
할머니 어디세요?
아, 그럼 얘도 하나 줘야겠네. 두 개 줘야겠네.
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 와, 연슬이야.
아이고, 이쁘다.
오늘 주인공이니까 승조모자 하나 걸어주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연슬이도 무럭무럭 하나 걸어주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가만히 있어.
좋다.
이렇게, 그래.
아이고 인사 시키지를 말이야.
됐습니다. 예. 어디 보자. 잘 왔어.
5개월 꼭 나눠주셨지.
울 것 같아. 자, 해줄게.
와, 메시지 중요하네. 글쎄 말이에요.
얘 뭐 말할 것도 없고.
내가
끄셔도 됩니다.